사순절 아침 묵상 열한 번째 시간, 이사야 사십 장 일 절 말씀, 그리고 누가복음 이 장 이십오 절 말씀. 너희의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아멘. 하나님은 아십니다. 우리가 온전하지 못하다는 것을. 온전하지 못한 우리가 부딪혀 살아가는 이 세상도 완전하지 못하다는 것을. 이해할 수 없는 고통과 아픔, 그리고 그 상황을 마주대하는 우리에게는 늘 위로가 있어야 한다는 것을. 유한한 이 땅의 삶을 살아가고 죽음을 마주해야 하는 우리는 위로 없이 살 수 없습니다. 예루살렘의 시므온이라 하는 사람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선포된 그 위로를 기다리는 자였습니다. 시므온은 알았습니다. 무엇이 위로인지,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를 어떻게 위로하시는지, 그리고 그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찾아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뵈었을 때 위로를 얻습니다. 진짜 위로를 만난 것입니다. 이 위로야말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셨던 위로였던 것입니다. 우리는 살면서 누군가를 위로하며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나도 위로받아야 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위로는 말이 아닙니다. 그 어떤 말로도 위로가 되지 못하고 위로할 수도 없습니다. 위로의 말을 전했기에 위로가 되는 것이 아니라 찾아왔기에, 함께 있기에 위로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모두를 위로하셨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찾아오신 것입니다. 말로 위로하신 것이 아니라 찾아오신 것입니다. 임마누엘, 즉 함께 계심으로 위로하신 것입니다. 온전하지 못한 우리를 위하여 우리의 모든 아픔과 연약함을 짊어지심으로 우리를 위로하셨습니다. 완전하지 못한 이 땅에 그 십자가와 부활로 완전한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시고 영원한 생명을 소망하게 하시며 이 땅을 위로하신 것입니다.
말로만 위로하지 마세요. 위로는 찾아가는 것입니다. 위로는 옆에 있어 주는 것입니다. 위로는 말이 아니라 존재입니다. 예수님은 위로였습니다. 이 사순절 예수님으로 위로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위로하기를 원합니다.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아멘. 주님, 유한한 이 땅의 삶을 살아가고 죽음을 마주해야 하는 우리는 위로 없이 살 수 없는 그저 연약한 존재입니다. 그런 우리를 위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를 찾아오신 임마누엘의 주님, 감사드립니다. 이 사순절 신음하는 이 땅, 이 백성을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위로하옵소서. 그리스도의 부활로 위로하옵소서. 위로의 주님으로 다시 일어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